우리나라에 초록색이 되게 없네. 협회 한번, 그러다 우리 딸 죽으면 어떡해. 전쟁하다가. 교육? 나이들이 다 막 50대야. 어리다 싶으면 내 아들이고, 도시 집안 아들들이고, 2세들이야. 어리다 싶으면. 클론 장수들은 왜 새로 안 나오지? 어린 클론 장수들. 20대 클론 장수가 없어. 마군? 마군이가 꼈구나. 너 괜찮겠다. 초록색 장수네? 또 고용해줄게.
백성들을 받들라! 어서 오십시오, 주군이시여. 이렇게 오시니 영광입니다.
중국어 들리네?
할 수 없다.
뜨거운 맛을 보여줘라! 전장으로.
막 중국어로 라라 막 이런데. 그러니까 20대 보기 너무 힘들어. 군병 교체. 현금 군병. 군병 교체.
산은 가만히 서서 위엄을 내뿜는다.
기마창병. 아, 얘가 기마창병 해봤자 의미가 없구나. 초록색이구나. 현금 군병. 꼬부기 어디죠? 아, 여기 있구나. 호위창병. 호위창병, 호위창병. 그리고 여기 군병 교체. 지금군. 사거리가 짧아. 익주군 궁병. 익주군 궁병으로 채우자. 통골이 13,000원이라고?
그리고 여기는 기병, 기마창병으로. 기마 쪽으로 뚫지를 않았네. 이렇게 해서 보충하고 몇 턴이야? 2턴. 2턴이면 풀 군단 되네. 이거 데리고 가자. 그리고 지금 뭐 이런 거 올리면 좋긴 하겠지만 내정하는 거 귀찮으니까 대충 스킵하자. 농업 특화? 이 게임이 농업이 돈이 잘 돼.
천하를 위해 동참하시오.
마초 전쟁을 도와주겠다. 그러세요.
합의를 이뤘군.
적대 세력 땅 하나 돈으로 매수해도 되겠다고? 돈 엄청 많이 줘야 될걸? 뭐 한 3만원 줘도 힘들걸? 땅 하나 뺏는 거. 돈으로 해결이 잘 안 될 거야. 마초 이번에 여포 끌어들이니까 또 사이 좀 안 좋아졌어.
불가능하다. 짧게 끝내시오.
되게 싫어하네. 양한서, 조조, 오, 사정양, 고관,
꼭 그래야 하오.
장거
잘 찾아오셨어.
연결이 안 돼 있어. 그나저나 황조,
네 놈의 불평에 귀 기울여 주마.
지금이라도 포기할 건 포기하고. 싫어? 알겠어.
좌시전을 가져와라.
좌시전을 가져와라.
지금까지 일어난 일들을 되짚어볼 시간이로군. 전진한다!
천하를 위해 이동한다.
평화를 위해.
평화를 위해.
전진! 영광을 위해.
이제 속국 하나씩 합병해도 되려나?
그래, 그래, 말해보라.
어우, 합병하면 내 속국들이 되게 싫어하네. 함부로 합병했다간 골치 아픈 일이 일어나고. Last turn에 해야 되겠구나. 오, 쌀이 마이너스 1이네. 양한 사람 왜 이렇게 몇 턴 남았지?
만나서 반갑소.
턴 남았어? 그럼 쌀을 좀 올려야겠다. 식량 생산 플러스 2. 반청임이 있네. 식량 생산 늘리려고 맘먹으니까 확 올라가네. 이 게임 보면 게임 패배 개념이 없는 것 같다고? 적대국 그렇게 쳐들어오는 것 같지도 않고? <laughs> 아니야. 지금 내가 저 패고 있으니까 그렇지. 내가 압도적으로 저 패고 있으니까 지금 그렇게 보이는 거야.
자유를 되찾으리라.
오이씨!
함께 전쟁을 합시다. 탐욕이라 추하군.
조조 이 새끼가 정신을 못 차렸구나.
그리고 시적과 함께 전쟁이야? 조조 니 이러려고 여기 있었어?
싫다.
직감을 믿어라.
개빡치네. 후방 부대를 조조 때문에 뒤통수가 얼얼해서 후방 부대를 준비를 하고는 있었는데 예상대로 움직여주네? 너무 오랫동안 조용히 있길래 만족하고 있었더니 예상대로 움직여주네? 어느 정도 예상은 하고 있었어요. 조조가 뒤통수를 한번 칠 날이 올 것 같다고 예상은 했는데, 그래서 부대를 하나 더 뽑은 것도 있어. 저걸 빨리 끝내려는 것도 있지만 왠지 이쪽이 너무 병사가 오래 몰려 있어서 여기가 이 사정양이든 조조든 오나라든 누구 하나가 귀찮게 굴릴 날이 올 것 같다 예상은 했고,
질서를 위해.
어느 정도 예상을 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죽이면 돼요.
경계는 지혜로운 행동이지.
그리고 이번에는 자치권을 뺏어야겠어요. 홍양, 너 괜찮구나.
항상 유연하라.
돈이 없네? 한 단계 격하해야겠는데.
명예를 위해!
이거 빨리 황건적 이거 처리하고 와야겠는데.
안 돼.
무기를 들어라!
상처뿐인 승리다. 빨리 이기고 보충하고 싸우러 가자. 안되겠다.
질서를 바로잡았다! 이 정착지는 우리가 차지하겠다.
황건적 멸망.
어떤 명을 따르면 되겠습니까, 주군?
몇 턴이야?
다 함께 웃고 즐기리라!
1턴? 아, 어차피 죽어봤자 1턴이면 보충되는 거야? 2턴이랑? 아이, 그럼 죽을 거랬네 그냥. 최대한 안 죽으려고 하는데 죽으면서 싸워도 금방금방 보충되는구나.
모두 불러 모아라. 좋은 계획이 있다.
조조 쪽으로 붙어야 되겠는데. 행군으로 바꿔서 여기를 붙어. 안우도 행군으로 여기 붙고. 아, 관우 보충 중이었지?
아후.
그리고 여기
활 시위를 당길 때는 호흡을 멈춰야 한다.
구부러지되 부러지지 마라.
조운도 일로 붙자. 부부대로만 올라가자.
무기를 들어라!
힘을 남겨두어라.
천하를 안정시키리라! 뜨거운 가슴으로
뜨거운 가슴으로.
분노를 토해라!
모두 공격해라!
지금 우리 속국들 다 쳐들어가고 있지? 다음 세력과 조조 세력 간의 선전포고. 우리 속국들이 조조를 이제 칠 거예요. 이러려고 속국을 많이 만들어 놓은 거야. 하우걸 왔네? 하우해정. 거형. 초록색 많이 필요한데. 우리나라에 초록색이 없어. 춘절자 의보. 황건적 전멸했고 황조와 여포 보고 있는데 진임, 한윤, 하오해정. 쓸만한 애가 없네. 목에 너가 가라. 목에 보내면 되겠다. 건방진 자식. 우리나라에서 벗어나려고 하다니. 속국에서 그 대가를 치르게 해주지. 다 했나? 동안 레벨업. 모든 충격 기병의 근접 피해 25%. 그러네. 연구. 제가 전쟁할 때 옆에서 야금야금 먹길래 귀엽네 했는데 저런 식으로 뒤통수를 칠 줄 몰랐어. 이거 타기로 했지? 야금야금 먹길래 귀엽네 했는데 귀엽네가 지금 이 빨간색이 됐어. 두 개였는데 하나 둘 셋 넷 다 열일곱 여덟 여덟 개를 먹더니 대가리가 커졌다고 덤비네. 제정신이 아니야. 아주 그냥 홍군형을 내줘야겠어.
망설이지 마라.
여포보다? 여포는 그때는 우리 부하였잖아. 지금 여기 방어전이야? 얘네 그것도 없는데? 뭐지? 왜 성벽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왜 밖이야?
흥분해서 너무 깊이 들어가 버렸군.
왜 밖에 있지? 성벽 안에 안 있고? 아니, 성 안에서 싸우는 게 아니었어.
의로운 전쟁에 동참하시오.
은평금, 오나라의 전쟁. 지금 그럴 시간 없어.
마음대로 하시오.
열과 성을 다해라. 여기서 피로를 풀리라.
이렇게 성벽 안에 있으면 되잖아. 첩자 귀환 중 응발. 아군 첩자는 목표 세력으로부터 복귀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 응발이 왜? 뭐 성공을 못했어? 그래. 알아서 하세요. 그리고 얘네들 요 누구야? 누구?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나?
양안서. 양안서 이거 안 치고 뭐해?
의무를 다하리라. 전진! 움직일 준비. 다 함께 웃고 즐기리라. 여기서 피로를 풀리라.
기백을 유지하라. 간다!
확고한 의지로 좌시전을 가져와라.
아이씨. 조운이 왜 여기서 길이 막혔나 했더니
전진하라!
아니네? 지나가지네?
잠깐 쉬면 원기가 회복될 것이다.
여기서 길 막아는 줄 알았네.
지혜가 우리를 이끈다.
땅을 어디서부터 먹어야 좋을까? 도시부터 먹는 게 좋겠지? 와, 근데 되게 오래 걸리네?
공격!
왜 이렇게 가는데 오래 걸려?
신중히 행동하라.
이동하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남의 땅이라 그런가? 너무, 너무 오래 걸리네? 느리네? 아, 이동거리가 남의 땅에서는 마이너스 20%가 되구나. 좀 많이 됐네.
우리의 뜻을 널리. 내가 돌아왔다. 다 함께 웃고 즐기리라.
오케이. 평원. 동래. 아, 맞다. 병사 모집해야 되잖아.
여기서 피로를 풀리라.
아, 모집은 했구나. 병정 교체해야 되구나. 통행 조약? 그거랑 무슨 영향이야? 조조군과 결정적 패배. 약소하다. 아, 여기 농지로 옆으로 왔나 보네. 적비가 승상이군. 불화살 있겠지? 그래도 좀 해놓자. 통행거리? 통행거리랑, 그러니까 지금은 적대 장소라서 통행거리가 마이너스 20% 보는 거지. 뭐 통행 조약이랑 관계없잖아. 적대 장소는 통행 조약을 맺을 수가 없으니까. 뭐 100%겠죠. 통행 조약 맺은 곳은 적대 장소가 아니니까.
이들 장보병!
적대 장소, 잠깐만, 왜 여기 그게 없어? 축사는 원래 없어? 아, 나
대열을 갖춰라! 극병대 주목!
축사는 원래 없는 거야?
창을 들어라! 전투 준비! 창을 들어라! 주목하라! 예! 공병대 주목! 공수들이여! 대기 중! 활을 장전하라! 전투태세!
이거 뭐 망했는데?
화살 장전!
여기 뭐 축사 여기는 지키는 건물도 없네? 그냥 토만 있네? 방어 기지도 없네? 병사 숫자도 차이도 이렇게 나는데 장소 때문에 숫자가 많이 나는구나.
우리 복병이 발각되었다!
그냥 최대한 많이 줄이는 것밖에 방법이 없다.
아군이 도망친다! 정신 차리거라!
방법이 없네요. 최대한 병사 숫자를 줄이는 것밖에. 도망가지 마. 그냥 제자리에서 쏴.
아군이 밀리고 있다! 우리 병사가 패주하다니! 안 돼! 아군이 도망친다! 안 돼! 아군이 도망친다!
어쩔 수 없지. 안타까운 패배. 많이 줄였나 모르겠다. 518명 죽였네. 여기가 어디지 근데? 뭐야?
병력을 물리고 후의를 도모해야 한다.
어디?
싸우지 않고 원하는 걸 얻을 수 있다면 최고지.
가용, 오나라 세력으로 전쟁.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요.
마음대로 하시오.
뭐지? 방금 제갈량 쪽 뭐지? 잠깐만. 유비와 유정이 깊어집니다. 응발이 깊어진다. 우리 딸이랑 친해져야지. 잠깐만. 무슨 사건이 일어난 거야?
낙숫물이 바위를 뚫는다.
천하를 안정시키리라.
거부하겠다.
얘네가 이렇게 왔던 거 아니야?
언제나 기백을 잃지 마라.
제갈량이 왜죠?
열정을 품어라.
이거 황조? 아니 방금 제갈량이 진다고 나오지 않았어?
지혜를 표출하라.
이해할 수가 없네.
전장으로! 큰 그림을 그렸다.
도망가네.
분노를 표출해라.
오, 또 치명적인 패배네? 왜? 우리가 더 강대한데 왜 패배를 하지?
더 버텨봤자 손해만 커질 거다.
외부의 힘에는 유연하게 대응하라.
천하를 제패하자.
올 수 있나?
신속하게 행동해라. 전장으로.
활 시위를 당길 때 호흡을 멈춰야 한다.
아니 이걸 왜 못 이기지?
불가능하다.
저 난다 긴다는 장수지 왜 못 이긴지 이해를 못하겠네.
씨앗!
지원군 없어요, 근처에.
언제나 정직하라.
근처에 지원군도 없어.
백성들을 받들라. 나아간다. 전진. 영광을 위해.
근처에 없어. 그것도 확인을 했어. 왜 지는지를 모르겠어.
안 돼. 할 수 없다. 안 된다.
이해가 안 가네. 그리고 아까 전에 축사 어디야? 아, 이거 내가 땅 바꿨던 거기구나.
내가 돌아왔다. 의무를 다하리라. 다 함께 웃고 즐기리라.
이길 수 있네.
하늘이 굽어 살피셨구나.
조조 여기 있었네. 조조 부상당했네. 이거 누구야?
주인에게 돌아가라.